안녕하세요. 안소희 작가님, 반갑습니다. 작가님, 작가님이라고 해야 할까요?
네.
아니면 연주자님이라고 해야 할까요?
아,
선생님이라고 해야 할까요?
저는 항상 선생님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학생들을 지금 가르치고 있으니까. 네.
지금 학생들 가르치고 계시구나.
네, 네, 네.
그럼,
대학교에서 아이들도 가르치고 있고, 네.
네네.
또 이제 예술중학교나 예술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아이들이나 영재원을 다니고 있는 아이들, 그래서 주로 전공을 하고 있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요.
선생님은 그러면 연주자로서도 이제 교육자로서도 그런 성취감을 둘 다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. 예, 연주를 끊임없이 계속 하려는 이유는, 제가 또 연주를 함으로써 어떤 표현하는 예술에 제가 또 관여할 수 있고, 또 무대에 계속 지속적으로 섬으로써 이 현장감을 저도 끊임없이 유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또 그걸 통해서 아이들에게 또 좋은 가르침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힘들지만 네, 병행을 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.
네네네. 네네네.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곡을 직접 정해 주시기도 하고 상의를 하시기도 할 텐데, 그럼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곡 select을 하시는지 궁금해요.
네. 저는 사실 엄청난 기준이 있지는 않아요.
네네네.
그런데 사실 매년 매해가 어떤 특별한 작곡가의 어떤 기념하는 해가 되기도 하거든요. 또 누군가의 뭐 탄생 몇 주년, 뭐 이런 해들이 있잖아요.
네네네.
요새는 이제 미디어 아트가 정말 많이 네, 이렇게 발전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아, 미디어 아트와 함께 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됐어요. 이번에 연주회가 어떤 그런 작품에서 영향을 받아서 이제, 네, 열게 되었어요. 그 백남준 선생님이 그동안 남겨두셨던 많은 미디어 작품들이 나와 있고, 또 거기에 영향을 받은 젊은 현대 이제 작가들이 또 전시를 해놓은 부분이 있더라고요.
네. 네네네. 오.
근데 그 중에서 그 조영주 선생님의 테크네 앤 뮤지케라는 작품을 하나 보게 되었는데, 아, 내가 저렇게 시간과 공간이 다르지만 이 다른 곳에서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그런 음악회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다가, 그러면은 그 같이 할 협업자는 누가 될까 고민을 하다가, 아, 나로 하자.
네. 네.
<laughs> 이렇게 생각해요.
네네네네.
그래서 이번에 라흐마니노프 150주년이거든요, 탄생.
네.
그 라흐마니노프의 협주곡 2번을 이제 저랑 협연을 하게 됐어요.
오케스트라가 나오고 원래는 피아노 솔로가 나와야 되는 협주곡인데 그 오케스트라 파트를 제가 연주를 하고 그거를 이제 녹음을 하고 녹화를 해서 그 연주회가 있었던 당일날 그 화면 속에 있는 저와 <laughs> 저는 이제 솔리스트가 돼서 같이 연주를 하는 좀 그런 프로젝트를 한번 가져봤습니다.
오. 네, 네네. 네. 네. 우와.
사실 제가 녹음한 거잖아요.
네.
세컨 파트도 뭐 아주 오래 전에 연주를 한 거지만 근데 맞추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
네네네. 네네.
피아니스트들이 그래서 아름다운 선율을 낼 때 사실 노래를 해요. 속으로.
아, 속으로?
<laughs> 연습할 때는 입으로 해요.
우와. 네, 네네.
<laughs> 연습할 때 계속 목이 쉬어요.
<laughs>
<laughs> 연습할 때 막 흥얼거리면서 노래를 해야 그나마 그 아름다운 선율이 막 매끄럽게 나오거든요. 항상 저는 이제 전공을 하는 아이들이나 혹은 같이 하는 동료들과 늘 얘기를 하다 보니 뭐 어떻게 음악을 하게 됐는지, 뭐 혹은 곡을 선정할 때 어떻게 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또 질문을 너무 신선하게 받아서 네, H가 해주는 질문 덕분에 저도 아, 내가 어떻게 이 길을 걸어왔는지 좀 돌아보게 되었고, 네, 그러면서 아, 내가 또 어떤 것들을 또 메시지를 전달을 줄 수 있을까 이렇게 또 고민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시간이었어요.
네네. 네. 음.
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네, 오늘은 안소희 작가님을 만나 뵈었는데요. 다른 예술 분야와 결합한다는 그 선생님의 방향성이 굉장히 신선하고 즐거웠습니다. 이상 궁금했으면 하는 이야기 H였습니다.